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버기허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신규 몬스터 패치드 윌리를 만나게 되었다.
여긴 어디지? 어, 캡틴 피들이 왜 이렇게 많아? 다 죽어있잖아. 아, 미스터 그림이 왔다. 어, 여기 분쇄기가 있잖아. 밀어, 밀어! 그렇지! 갈아버려! 잘 가라, 미스터 그림.
Can you look for my bag? I really need it.
여기 가방 있다고. 자, 가방 여기 있어.
I hate magicians.
어? 뭐야?
Run, I need to get out of here.
뛰어! 뛰어! 저 녀석이 얼마나 많은 피들을 죽인 거야! 완전 거미처럼 변했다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스마일리 마일리! 미스터 그림이 엄청 빨리 쫓아온다! 조금만 더 힘내! 아, 오지마!
How fast he is!
맞아, 진짜 빠르다고! 하지만 스마일리 마일리도 엄청 빨라! 어, 어, 다가온다! 뛰어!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아! 아, 뭐야, 길이 막혔다!
Oh, it's dead end.
안 돼!
Let me go! What do you want from me?
스마일리 마일리를 놔주라고! 어? 코치피클스! 와줘서 고마워!
우와, 대박! 코치피클스 와줬구나.
I need to get out.
Go with Miley, she's faster than he. Why are the spider comes back?
스마일리의 등에 타라고? 알았어, 출발! 미스터 그림이 나타나기 전에 빨리 탈출하자. 어? 무슨 소리지? 조심해! 저 녀석이 어떻게 다시 왔지?
The spider is there. I'll try to overtake him.
정말 무서운 녀석이다. 코치피클스 쳐버려! 잘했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코치피클스 다리 건너! 어? 다리가 부셔졌다.
Make it.
조금만 더, 조금만 더.
Go on.
그렇지. 우리는 탔다고. 어? 저 녀석도 따라오는데? 뭐야? 안 되겠어.
Go away!
그래, 알겠어.
You won't be able to catch me.
나 간다. 으악, 안 돼. 스마일리 마일리. 우와, 도착했다. 어, 저건 뭐지? 뱀처럼 생겼는데? 신규 몬스터구나.
무섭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뭐야? 오필라! 오필라 버드! 출발! 여기도 시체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몬스터 그림이 여기까지 따라왔어. 안돼! 잡힐 것 같아! 안돼! 오지마! 어? 우와! 뭐야? 으악! 으악! 패치드 윌리가 나타났다! 아니 꼭 무서울 때 날 주면 어떡해? 어, 이게 뭐야 이게? 어, 패치드윌리 어, 도망가! 어, 얘는 왜 이렇게 큰 거야? 어, 이걸 어떻게 피하지? 잡히면 바로 죽을 것 같아. 어, 오필라 조심해. 저기 탑이 있다. 저기로 도망가. 아, 고마워 오필라. 으차, 타워 미션. 셰프 피그스터는 오믈렛을 정말 좋아해. 맛있는 오믈렛을 만들기 위해 네 개의 알을 모아줘. 좋아, 알을 모으라 이거지? 올라가자. 제발 나타나지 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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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나를 쳐다봤어. 어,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아싸, 알 하나 획득. 여기도 있다. 저 녀석이 나를 먹으려고 쳐다보는 것 같아. 알이 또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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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세 개 모았어. 하나만 더 모으면 된다고. 어디 있지? 여긴 아니고. 어, 왜 자꾸 쳐다봐. 여기 있다. 어, 깨졌네. 뭐지? 아! 어, 진짜 무섭다.
그걸 잘 피했어야지. 내가 간다. 자, 이번에 혓바닥 내밀면 피하기. 오케이, 작전 성공. 이 녀석이 어디서 또 나타날지 몰라. 오, 우와, 신규 몬스터들인가봐. 아, 어, 이 녀석이 그렇다고 호락호락 당하진 않아. 조심조심. 그렇지, 혓바닥이 튀어나오니까 잘 봐야 한다고.
우와, 우와, 위험했다. 이차! 올라가자. 드론! 터치! <laughs> 눈부시쥬? 제대로 못 맞추쥬? 이게 바로 클래스의 차이라구. <laughs> 조금만, 조금만 더 견디자. 어, 뭐야? 올라오고 있잖아. 드론, 디스코볼 터치! 뭐야? 우와, 저 녀석이 엄청 빨리 올라온다. 나 이제 다 도착했는데. 어, 이건 뭐야? 으이차! 이건 뭐지? 어, 여기 버튼 있네. 버튼 콕! 우와, 올라간다. 뭐야? 드럼통? 얍! <laughs> 어떠냐?
시방아, 잘했어. 이번엔 뭘로 공격하지? 대포가 있다! 발사! 우와, 뭐야, 벌써 휘가 맞잖아. 발사! 이번엔 드럼통 던져! 아싸, 맞췄고요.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뭐야? 또 덤비겠지? 나와라! 오, 또 올라온다! 드럼통 투척! 드럼통이 아직 네 개 남았다고! 대포 쏘아버리기! 한 발 더! 또 나오기만 해봐! 발사! 드럼통 투척! 다 왔다! 우와! 열기구 타고 탈출이라구! <laughs> 오! 으아! 으아! 열기구가 떨어진다! 으아! 살려줘! 어, 코치피클스! 떨어진다! 떨어진다! 코치피클스! 오, 오, 다행이다. 고마워. 역대급 몬스터라고. 저 녀석 완전 화난 것 같은데. 저것 보라고. 어, 우리 잡힐 것 같아. 어, 어, 벌써 앞으로 왔다고. 어, 떨어진다. 어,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해. 안 돼. 어?
Like that.
나이티부맘? 우와, 잘한다.
Well done.
우와, 케이오 시켰어.
We will work murders now.
뭐야, 코치 피클스랑 나이티부랑 친해진 거야?
As you can see, I managed to make friends with Mighty Good Mom. My wife always says, be kinder and more patient. By the way, I can't go any further with you. My wife Piccolina sent me a message and asked me to come back as soon as possible. Something must have happened. I don't have time to explain. Mommy promised to take me there.
어, 안 돼! 나이티부맘, 코치 피클스를 구하러 가자고. 나 좀 도와줘. 출발!
자, 오늘은 버기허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